같은 경우는 재무 유형을 여덟 가지를 세분해 사십여덟 가지 항목을 체크해서 했는데 오늘은 이제 그렇게는 하지 않고요. 제가 재무 유형 열 가지 정도를 한번 가볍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나는 어느 쪽에 좀 가까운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무 유형은 성격 유형처럼 한 가지만 나오지 않습니다. 복합적이에요. 그리고 부자 유형과 가난한 유형이 혼용, 혼합돼 있어요. 어, 그래서 부자 유형 쪽에 많이 가면 갈수록 훨씬 건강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부자가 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자, 재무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 유형은 총 대표적으로 여덟 가지 유형과 이 여덟 가지 외적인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A, B, C, D는 부자 유형에 속해요. 뭐 이미 단어가 있죠. 모험가, 자린고비, 사냥꾼, 숭배. 어, 그리고 E, F, G, H는 가난의 유형인데 패자, 일확천금, 배짱이 유아. 보시면 일확천금과 사냥꾼은 약간 비슷한 맥락을 또 갖고 있어요. 하 유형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가형은 재무행동의 요소가 돈을 버는데 굉장히 집중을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재무상태나 상품 추천이나 적금 전략은 다 치워버리고 재무행동 요소와 내가 부족한 것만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우리가 그 강점 코칭을 할 때는 강점을 부각시켜서 삶을 더 이렇게 풍요롭게 살아라고 하는데 재무에서는 반대입니다. 재무에서는 약점을 커버해야 부자가 될 가능성이 커져요. 돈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그물망이라면 물처럼 담지를 못해요. 새어버립니다. 그래서 우선 재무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릇을 먼저 점검하는 게 중요해요. 어떠한 그래서 약점이 있는지를 먼저 약점을 막고 나서 정상적인 재무구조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험가형은 돈을 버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세밀한 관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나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모험가형일 때는 돈을 맡겨버려요. 그러지 마시고 맡기더라도 꼼꼼히 꼭 체크를 하는 세밀함이 필요하다. 뭐 자린고비는 아시겠죠? 자린고비는 말 그대로 자린고비예요. 근데 자린고비가 주의해야 할 것, 자린고비가 주의해야 될 것은 인간성 문제가 걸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검소한 거하고 검소한 거하고 반대가 뭐예요? 돈을 쓰지 않은 자린고비는 달라요. 어, 평상시에 천 원을 아낀다고 해서 자린고비가 아니라 쓸 때는 쓰고 아낄 때는 아낀다. 그래서 이 자린고비형은 부자는 될 수 있지만 큰 부자는 되지 못하고 두 번째, 관계가 흐트러집니다. 인간관계가 형성이 안 돼요. 지갑을 절대 열지 않는 사람하고 우리는 친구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사냥꾼형인데요. 사냥꾼형은 투자와 돈을 불리는 능력은 굉장히 큰데 재무 목표에 대한 부족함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 리스크 관리를 그 일확천금형처럼 똑같이 해야 돼요. 숭배형은 아시죠? 근데 여기서 자린고비형하고 동, 공통점이 또 돈이 인생의 전부예요. 뭔가 트러블이 있었어요. 돈으로 해결을 해요.
돈으로 뭔가 선물을 해요. 그러면 마치 모든 게 해결이 된다. 근데 심적인 어떤 그런 내상은 분명히 존재한다. 그래서 모험가형, 자린고비형, 사냥꾼형, 숭배형은 돈을 버는 재무행동 요소를 가지고 있지만 부족한 요소만 커버하면 너무 도움이 되는 그런 형태예요. 모험가형, 자린고비형, 사냥꾼형, 숭배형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이건 가난의 유형입니다. 패자형은 말 그대로 너무 가난해요. 돈이 일 푼도 없어요. 먹고 죽으려고 해도 돈이 없어요. 그냥 가난하고 힘듭니다. 네. 자, 그런데 패자형은, 이제 패자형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돈의 근육을 키우셔야 됩니다. 불리는 것도 근육이 필요하고 나누는 것도 근육이 필요해요. 아무리 패자라고 하더라도 생활을 합니다. 빚을 내서라도 생활을 하죠. 하루에 한 달에 단돈 천 원이라도 저축하고자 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요, 평생 패자형으로 돈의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패자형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재무 컨설팅을 받으시고 현 재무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방향성을 꼭 찾으셔야 합니다. 자, 일억천금형은 사냥꾼형이랑 약간 비슷해요. 어, 사냥꾼형이랑 해서 한방, 투기 성향, 돈을 찾, 찾긴 하는데 어, 보통 이제 단기 고수익. 요즘 같은 경우는 재테크 워낙 많이 합니다만 실제 건강한 투자율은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익률이 가장 건강한 구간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이제 고수익군으로 들어가고 high return, high risk 올 가능성이 커지죠. 배짱이형은 돈에 대한 마인드가 너무 약해요. 어, 본인이 홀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꼭 재무적인 자립을 시켜주셔야 돼요. 힘들다고 자꾸 손 벌 때마다 돈을 주는 패턴을 반복하면 나중에 그 무게를 부모님은 고스란히 어깨에 들쳐 매셔야 합니다. 유아형은 있는 그대로예요. 어, 돈을 힘들게 벌어보지 않고 돈을 쓰면 누구나가 주변에 돈이 많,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즐거움에 몰입합니다. 하지만 진짜 홀로 서기가 또 어려워요. 유아형. 그래서 배짱이형이나 유아형은 최소한 돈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시켜 주어야 하고 돈이 얼마만큼 힘들게 벌어지는지를 꼭 이해를 시켜줘야 합니다. 네, 이해를. 네. 그리고 이제 이 네 가지 유형에 있는 분들은 가난해질 가능성이 커요. 지금은 가난하지 않더라도 앞으로는 가난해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제 무차별형과 무념형이 있습니다. 무차별형, 무념형. 이거는 그 여덟 가지에 들어가지 않아요. 무차별형, 진짜 대책이 없는 거죠. 여덟 가지 유형의 복합적 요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무념형, 왜 예전에는 돈은 죄악이다. 특히 성직자. 열심히 일하지만 돈에 악착이 없어요. 베풀면서 살아야 한다. 그런데 실제 베풀면서 살면 크게 돌아올 수도 있지만 잘 베풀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